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동천안 우체국에 근무하고 있는 유지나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저는 우체국 디지털 홍보 파트너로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우체국 행복나눔 봉사단에서 소원우체통 행사가 전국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가셔서 한번 살펴보실까요? 짠! 이게 바로 소원우체통이라는 건데요. 이 사업으로 작년 한 해만 이천육백팔십오 명의 아동들의 소원이 이루어 주었다고 합니다. 올해는 어떤 사연이 접수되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편지들 중에 어, 한 몇 개만 편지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 텐데요. 첫 번째 편지입니다. 저는 동생이 강아지밖에 없어요. 강아지는 밀크입니다. 동생이 있으면 좋겠지만 엄마가 너무 바빠서 안 된대요. 아쉽지만 인형을 주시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우체국 선생님께 매일 열심히 일해주시고 항상 열정으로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의 소원은 동생 오른쪽 머리에 염증이 있는데 낫게 해주시고 저희 오빠가 스물한 살 때 군대를 가는데 다친 곳 없이 돌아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이어리 꾸미기도 주세요. 그리고 제가 항상 응원하고 있으니까 힘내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레고 블럭을, 보드게임을 좋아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직접 쓴 손편지를 제가 직접 읽고 나니까 이 아이들의 마음속 이야기가 훨씬 더 가깝게 전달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행사 준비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장님, 이전에 소원우체통 사업 한번 참여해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있습니다.
참여해 보니까 어떠세요?
종종 앞으로도 이렇게 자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선물 포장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걸리긴 했지만 선물을 받을 아이들을 생각하니까 정말 마음이 뿌듯합니다. 선물 증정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삼월부터 시작한 행복배달 소원우체통 행사가 이렇게 무사히 끝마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소원우체통 행사에서 아이들이 직접 선물을 받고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우체국 직원으로서 정말 많이 뿌듯했습니다. 이렇게 우체국은 소원우체통 행사와 같은 다양한 공익사업을 진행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